우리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하는 것은 호세아 9장 10장입니다. 다음 주는 그래서 11장 12장 미리 좀 읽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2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잘 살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말씀으로 지적하고 어떻게 심판하며 책망하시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기 핵심은, 우리가 나눌 핵심은 어떻게 잘못하고 있는지를 먼저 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원래 성경 이 주보의 제목을 보면 묵은 땅을 기경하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이런 제목을 붙여놨는데 원래 제목은 좀 길어요. 그 본문 원래 있는 그대로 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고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인애라는 이 단어는 우리말로 인애라고 쓰지만 또 긍휼이라는 단어로 번역된 것도 있고요. 사랑이라고 번역된 것도 있습니다. 영어로 주로 mercy 또는 러브로 번역되는 그런 단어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가지고 오늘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으면 걷는 것처럼 우리 산다는 것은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삶에 대해서 몇 가지 빠르게 한번 생각해 보면 삶 자체는 바로 원인이며 또한 결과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인생에 대해서 스스로 원인이 되고 결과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땅 위에 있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내 인생에 대해 내가 원인이고 내가 결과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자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로마서 11장 36절에 보니까 한 목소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에 만물이라는 단어 속에는 저와 여러분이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것도 하나님과 연관되지 않은 것이 없다. 성경은 말하죠. 그래서 주로 말미암고 원인이며 주에게서 나오고라는 것이 원인이며 주로 말미암고 과정이고 마지막 주에게로 돌아가는 것 결과다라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인생이다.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씨를 심으면 나는 것처럼 이런 과정이 분명히 있다. 자, 그 다음에 또 삶이라는 것은 삶의 기쁨이 있고 또한 그것을 추구하며 사는 거다라는 거예요. 때때로 우울증에 걸리거나 우리가 이렇게 삶에 정말 고통스러운 터널을 지난 것 같고 광야를 지난 것 같고 이런 때는 우리 속에 기쁨이라든가 이런 게 좀 못 느껴지죠. 자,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만드실 때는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 처음부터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도록, 그것을 추구하고 살도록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또한 이 일에 대하여, 인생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냥 뭐 되는 대로 살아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잘 살고 잘 먹기 위해서 사기도 치고 뭐 거짓말도 하고 하면서 풍성함을 누리겠다고 노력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 인생 자체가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삶을 마감할 때쯤이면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계산할 날이 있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한 우리 인생은 결국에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아무리 불로초를 먹으면서 안 늙겠다고 난리를 쳐도 죽는다는 것, 이게 바로 또한 우리 인생이죠. 섭섭하지만. 그렇죠. 그래서 누구나 다 여기에 기조를 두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인생 자체가 원인과 삶은 원인과 결과가 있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려고 합니다. 자, 특별히 오늘 9장 1절에서 10절 말씀 읽지 않았기 때문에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타작마당 안에 넉넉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타작이라는 것은 심은 때가 있었기 때문에 거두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타작의 마당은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9장 1, 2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또 큰 목소리를 같이 읽어보십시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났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사실은 기뻐하는 축제의 마당인 이 마당에, 즉 심어서 나는 그때엔 풍성함이 있을 거라고 기대했던 그 마당에 오히려 더 여기에는 결과가 좋지 못함으로 너희가 기뻐할 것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니까 2절 말씀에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한다. 한국말이 좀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이 결과가 넉넉해서 우리를 먹여 살릴 만큼의 되지 못한다. 이런 표현을 쓰시죠. 사실 씨를 심고 거두는 건 우리가 하죠. 때로 우리도 노력해서 땅도 풀도 뽑고 여러 가지 상황을 하죠. 그러나 적절한 때에 비를 주시고 적절한 때에 태양을 허락하시고 적절한 때에 바람과 모든 것을 허락하심으로 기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늘 인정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걷는 것이 생각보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풍성함이 없고 오히려 더 거기에는 부족함이나 연약함밖에 없는 것. 계속해서 9장 이제 11절부터 17절 마지막 절은 굉장히 더 엄한 말씀을 하세요. 여기는 좀 더 무섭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해요. 자, 9장 11절 말씀 크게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로다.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후에 자손들이 없을 것에 대하여 아주 강력하게 17절까지 말씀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에브라임이라는 단어가 북이스라엘을 지칭하는 지금 대표 단어로 좀 쓰고 있다 그랬죠. 이 뜻이 뭐냐면 풍족해지다, 배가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제 풍족하고 넉넉함을 누릴 수 있는 이 백성에 오히려 이제는 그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해산하는 것도 아이 배는 것도 임신하는 것도 없다. 이거 뭘 얘기할까요? 이제는 심어도 나는 것이 없다. 이제 후손과 이 나라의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래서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로 작정하시고 이 일에 대하여 진행하시면 우리가 진짜 살아가면서 느끼는 느낌이 어떻게 이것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이 사실을. 그러니까 아이를 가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시고 아이를 가지고 있어도 온전하게 잉태하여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상태가 되지 않게 만드시고, 그렇죠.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현실을 한번 생각해 보죠. 지금 우리나라, 일본, 중국이 지금 이제 인구 절벽에 지금 다다랐죠. 이것은 우리 스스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이나 모든 것들이 태가 다치고 여러 가지 상황도 있을 수 있겠지만요. 의식 구조 자체가, 생각 구조 자체가 자녀를 왜 낳아야 되느냐는 의식이 벌써 스며든 것 자체가 벌써 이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막으시기 때문에 물론 자녀를 잉태하려고 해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상황도 있겠지만 벌써 그들의 의식부터가 삶의 즐거움만 누리면 돼. 나만 괜찮으면 좋아. 나는 뭐 내가 살 수 있는 내 인생이 최고지. 내 자녀들에게, 내 모든 후손들에게 내가 내 인생을 나는 주고 싶지 않아. 라는 의식부터 생겨나게 하신다면 이스라엘은 없다라는 것이죠. 자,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일본, 중국 언급했죠? 아주 심각하죠. 후세가 없는 거예요. 어디로부터 왔을까? 이 일이. 다 걱정하고 있지만, 그러나 정작 우리가 자녀를 낳을 수 있고 낳아야만 하는 연령대에 많은 사람들은 별 관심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의도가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작용할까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지금 이스라엘, 이 북쪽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현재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풍성함을 원해요. 근데 그 풍성함을 뭘 추구하느냐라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것, 물질적인 것, 명예적인 것, 지식적인 것 같은 것들은 다 해도 내 자녀와 후손과 우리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는 의식 자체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미래가 없다라는 것이죠. 심어도 날 것이 없고 심지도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축복이 아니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에 대하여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또한 현대 살고 우리들에게도 주님께서 묻고 있는 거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또 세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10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이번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능력으로 여러 가지 풍성하게 주었더니 그 받은 사람들이 그 받은 풍성함을 어디다 갖다 쓰는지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자, 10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장 1절과 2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풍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2절 말씀 계속 갑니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주신 그 풍족함을 어디다 갖다 써요? 처음에는 제단을 만든다 그러니까 하나님 예배드리는 곳에 많은가 보다 그랬더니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이거는 이단이 아니죠. 이거는 이방신을 섬기는 데다가 그 풍족함을 갖다가 거기다 갖다 놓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씨 심는 거죠 지금. 자기가 풍족함을 받은 것에 대하여 더 풍족하게 해주십시오라고 지금 거기에 갖다 쓴 거예요. 이게 뭔가요? 이 원인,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인, 이 풍족함이 이 결과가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잘 못 깨닫고 있는 거죠. 그것을 10장 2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었다. 이 두 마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지금. 이스라엘, 지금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또 다른 곳에다가 자기 마음을 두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신들, 신상을 두고 주상을 두고 거기에다가 마음을 두며 이것들이 나를 풍족하게 할 것이다라는 마음을 쓰고 있는 것이죠. 아, 나는 뭐 불상이나 뭐 어떤 신, 어떤 뭐 해나 달 나는 안 하니까 나는 두 마음을 안 품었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이 두 마음을 품는다는 마음이 뭘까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지금 이 말씀은 안 믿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삶에 허락하신 모든 영역, 물질, 지혜, 건강, 학위, 직장, 어떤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갈 것이다. 모든 것이 돌려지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이 벗어나서 내가 노력했고 나를 위하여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로 작정하며 우리의 눈을 돌리는 순간 이 두 마음에 들어간다라는 사실. 성경에 나오니까 옛날 얘기니까 뭐 그들은 그렇게 살았네. 나는 아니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우리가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나는 혹시라도 이 세상 지금 삶의 모든 영역에서 두 마음을 품고 있지는 않나. 우리 삶은 하나님께서 임의로 이 땅에 보내주셨지만 결말이 있게 마련이에요. 성경 말씀 전도서 7장 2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들지어다. 아멘. 삶이 마지막이 있다라는 것이죠. 또 요한계시록 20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같이 읽으십시다. 마지막까지 시작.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아멘. 이렇게 하려니까 참 무서워요. 그죠? 인생은 반드시 마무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풍족하게 주었던 걸 엉뚱한 데다 쓰고 있는데 이제 좀 돌이켜라. 이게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제 우리 인생에 대하여 의미 있는 삶을 어떻게 살까? 하나님이 우리들을 향하신 그 음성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먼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의를 심다라는 말이 뭘까요? 먼저 이 의를 심는다. 자, 우리 다 같이 10장 12절 말씀 읽었지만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의를 심는다라는 것은 먼저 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나 아직 예수님 안 믿다 그러면은, 안 믿는다 그런다면 먼저 주님을 만나야 돼요. 왜 그래요? 이 의라는 이 단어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단어거든요. 하나님이 없으면 이 의라는 단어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목사님 정말 그런가요? 자, 간단하게, 시간 너무 많지 않게 간단하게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이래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운전하고 오실 때 교통신호 잘 지키고 오셨죠? 아멘이 없네요, 분위기가. 예배 늦어가지고 막 빨간불 막 지나고 오셨나요? 스탑 사인 그냥 3초. 스탑 사인 3초인 거 아시죠? 원래 교육 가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탑 사인 가서 딱 서면 1000, 2000, 3000 그리고 가라 이렇게. 표정이 처음 보시는 그런 표정이네요. 그냥 여러분 이거 좀 이렇게 되면 설교 길어지는데. 스탑 사인에서 딱 서면 경찰이 저 좀 떨어져 있잖아요. 여러분이 스탑 사인에 섰는지 안 섰는지 뭘로 점검하는지 아세요? 1000, 2000 셀지 모르잖아요. 그죠? 차 엉덩이가 쿨컹 섰다가 다시 출발하는 걸 보고 가요. 그래서 그렇게 3초 정도를 봅니다. 그래서 분명히 나 브레이크 쭉 밟으면 척 하다가 쑥 나 섰는데 아, 그거 안 쳐요. 그죠? 죄송해요. 이거 설명하는 건 아니었는데. 자, 우리가 그래서 3초 서라. 빨간불에 서라 그랬어요. 그래서 서려고 합니다. 그렇죠? 노력을 해요. 노력했으면, 그래서 법률을 지켰으니까 의를 행한 것이고 나는 의인인가요? 아니면 한 것을 한 건가요? 예? 표정이 좀 이상하네요. 왜 아무런 반응이 없으세요? 다시요. 교통법규 잘 지키고 해야 될 거 다 하고 법률로 해야 될 거 다 지켰으면 나는 의인인가요? 아니면 마땅히 시민으로서 해야 될 것을 한 건가요? 한 거죠. 그러면 우리가 주로 그런 일을 잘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법 없어도 살아. 그래서 마치 범법하는 사람과 비교해 봐서 이 사람은 좀 더 나은 사람으로 의인으로 취급할지 몰라도 하나님의 개념에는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칭하지 않는 이상에는 인간으로서 해야 될 마땅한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의롭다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효력을 맺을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의를 심는다라는 단어는 벌써 제일 먼저 규칙적으로 해서 1번이 뭐냐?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기 위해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어야만 의가 시작된다라는 사실이죠. 예수를 아직 믿지 않는다면 주님을 만나고 의 대신 하나님을 만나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한다. 자, 두 번째는 이 의롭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제 사는 거예요. 사업하는데 사기치지 마라 그러면은 사기 안 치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좀 장사가 잘 안 되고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도요. 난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거짓말하지 말라 그랬고 저울에 추를 속이지 말라 그랬으니 나는 이거 안 속이고 규칙대로 하겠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야, 남들이 다 그래. 남들이 다 그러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나는 맞게 살겠다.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깨달은 대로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의는 이제 내가 의롭게 사는 것에 대한 심판의 결과가 반드시 있다. 내 삶은 마지막에 있는 인생인데 이 마지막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서서 계산할 날이 있다라는 이 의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이걸 종말의식이라고 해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종말의식. 이 뜻은 뭐냐면 내 삶에는 끝이 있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하고 다투려고 하다가도 아, 끝이 있는 내 인생이 내가 좀 분을 내고 화를 내기보다는 한 템포 쉬어가자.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거짓으로 이렇게 칠을 할 수 있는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내가 한번 이 거짓으로 물들이며 갈 것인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면서 갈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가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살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의 인애가 주어져요. 하나님의 인애, 이 단어는 어떻게 따랐어요? 긍휼, 사랑. 그래서 나는 힘들고 어렵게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려고 거짓말도 안 하고 저울추도 안 속이고 정말 힘을 들여 정말 하나님의 임에 바로 살려고 노력한 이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사랑으로, 인애로 우리를 채우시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렇게 사는 것이 옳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남들이랑 좀 경쟁하여서 내가 지는 듯하고 내가 정말 바보 같은 사람으로 자꾸 손가락질 받는 것 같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그 일을 가는 그 인생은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인생을 채워주실 것이다. 채워주심을 나는 믿습니다. 라는 믿음으로 사는 것. 그래서 의의 공의를 거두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걸로 끝나면 좋겠어요. 이거는 그죠. 성경의 원리가 이러면 좋겠어요. 자, 당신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의를 심고 하나님의 공의를 늘 거두며 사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런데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제 너희 지경, 그것도 어떤 지경이에요? 어떤 그 땅이에요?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경을 넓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묵은 땅이 어떤 땅을 말할까요? 이 지금 성경상에서 묵은 땅은 어떤 상태를 말할까요? 돌보지 않아서 버려진 땅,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영광과 그냥 버려지게 사는 것, 이런 걸로 볼 수 있겠죠. 그러나 두 번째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아까 두 마음을 품어 한쪽에는 열매를 열심히 맺고 싶어서 좀 심은 듯 했으나 세상의 것들로 잡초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상태. 즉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그 핵심이 바로 자라지 못하도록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서 그냥 열매도 맺지 못하는 그런 엄청난 엉뚱한 땅으로 변해져서 쓸모없는 땅이 되어버린 이런 모습. 이게 바로 묵은 땅이죠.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이제 이렇게 씨를 심어서 먹는 땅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꿔야 되겠죠? 먼저 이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 묵은 땅은 잡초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부터 먼저 베야 되죠. 없애야 되겠죠. 내 세계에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마음이 당연히 있는데도 주변에 난 잘 살고 잘 먹고 싶어, 난 인정받고 싶어, 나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으로 지혜와 지식이나 이런 것들로 내가 드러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여러 가지로 지금 마음에 있는 이런 잡초들을 우리가 좀 제거를 해야 되겠죠. 물론 그것도 거기에다가 죄 짓는 마음까지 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갈아엎는 작업이 필요해요. 자, 뒤집어서 잡초 뿌리까지 이제 뽑아야 됩니다. 혹시 여기 농사 지어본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름 이렇게 잘라냈는데 삽 가지고 퍼서 한번 훅 덮으면요. 덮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잡초가 밑으로 깔려요. 그렇죠? 그리고는 막 손으로 그걸 풀어가지고 이제 잡초 거집어내면요. 꽤 걷어내도 밑에 깔려 있는 게 있을 수 있죠. 돌도 드러내고 좀 할 일이 많죠. 나름 깨끗한 데까지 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이 뭘까요? 의의 씨앗을 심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이제 의의 씨앗을 심었으니까 나름 눈에 보이는 데는 잡초가 없으니까 이제는 가만 두고 물만 주면 자라나요? 아니죠. 가만 두면 거기에 잡초도 계속 자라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제가 새벽 기도 끝나고 집에서 집으로 딱 들어가면요. 첫 하는 집에 도착하자 하는 말이 한 게 딱 요만큼 땅에다가 제가 이번 봄에 씨를 좀 뿌려놨거든요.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이 뭐겠어요? 잡초 뽑는 거예요, 가서. 옆에 있는 잡초. 표정이 보니까 농사를 별로 안 좋으셨네요. 예수 믿는 데는 낚시도 좀 해보셔야 되고요. 농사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인생이 그렇다고요. 우리 믿음이 그렇다고. 주님의 이 묵은 땅을 기경하라라는 이 단어 속에는 그래, 이제 땅 파서 이제 주님 중심으로 살지, 이게 아니다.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걷어내고 모든 거 다 빼내고 뒤집어 엎고 하더라도 저 밑에 깔려있는 나의 욕망들과 내 가지고 있는 추구하는 바들이 계속해서 잡초처럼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자꾸 덮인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을 관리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의미는 뭐냐면 나만 관리하면 되는 게 아니라 묵은 땅을 기경하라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도 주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의로 살아갈 수 있게 그들을 도와 좋은 땅, 좋은 열매를 만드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라라는 말씀이 또한 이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믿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한번 정리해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서 2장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 긍휼이라는 단어는 바로 아까 인애라는 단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2장 13절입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위하여 의를 심어야 될까? 그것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에게 그 영향력을 미치게 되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따라 심판하시려고 하실 때 우리의 그 모양을 먼저 보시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 그 긍휼을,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 은혜를 먼저 봐주심으로 이 심판을 이기게 하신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 속에는 이제 열정적으로 의를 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바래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그 뜻을 따라 행동함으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의를 심으며 의롭다라는 칭호를 우리가 먼저 받고, 그리고 남은 생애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애로 인하여 충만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한 우리가 말씀을 지금 읽고 있는 호세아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번 한 주간 동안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의를 심을 수 있는지, 내 삶 속에 어떻게 하면 내가 그동안에 자라나는 여러 가지 잡초들이 어떤 모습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서 반드시 점검하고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족함으로 주어도 그것을 엉뚱한 데다가 사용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영역들을 두 마음을 품으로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고 이방의 신들을 섬기며 자신들의 충만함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모습을 애통해 하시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요청합니다. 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고 묵은 땅을 기경하라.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가 적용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먼저 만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내 삶 속에 두 마음을 품은 것에서 이제 주님 중심적으로 이 세상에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믿는 믿음으로 다시 회복하게 주님 도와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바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애를 누리고 사는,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누리고 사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내 자신을 먼저 기경하게 하여 주시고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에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리스도인으로 묵은 땅을 일구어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큰빛교회를 하나님 사랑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교회가 지역과 세상 세계를 품는 교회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를, 그 사랑을 증거하는 교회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96.